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8월 9일 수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자, 어제 많은 관심을 모았죠. 대북 송금 관련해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재판. 이화영 씨가 최근 검찰에 이재명의 방북 비용 300만 달러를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대납했다는 것을 이재명 대표에게 보고를 했다. 자, 이화영이 검찰에서 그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진술을 이화영 씨가 어제 재판에서 그대로 유지를 하면은 이재명 대표를 사법 처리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재명의 소환, 8월 8일 어제 재판 이후에 이재명의 소환, 구속영장, 이런 그 시나리오가 계속 그려졌었는데 일단 어제 이 재판이 파행이 됐습니다. 의도적으로 파행을 시킨 사람이 있죠. 자, 민변의 핵심 변호사 김형태 변호사입니다. 조선일보 사이면 톱기사입니다. 이화영 민변 변호사도 내쳤다. 김형태 변호사 이제 내가 법정 변론 이렇게 나섰지만 이화영이 거부했다. 이 변호인단 중에 이화영의 변호인단이 17명이죠. 17명 중에 민변 출신 변호사 김형태가 자신이 법정 변론을 지금부터 맡겠다 했지만은 이화영이 거부하는, 자, 그런 일이 어제 벌어졌습니다. 법무법인, 원래 이 법무법인 몇 개와 이렇게 계약을 하고 있는데 법무법인 해광 소속 서민석 변호사에게 그동안 법정 변론을 맡겨왔죠. 그런데 어제 법정에는 서민석 변호사가 나오지 않고 법무법인 덕수 소속인 김형태 변호사가 나왔습니다. 자, 왜 서민석 변호사가 나오지 않았는지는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불출석 사유서를 냈습니다. 서민석 변호사가 법원에. 이 서민석 변호사는 이화영이 이재명이 이 방북 그 대가로 대북 송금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자, 이런 취지의 진술을 검찰에 했다는 것을 재판부에 의견서를 냈던 변호인이죠. 그래서 이재명 쪽에 회유가 된 것으로 보이는 이재명을 보호를 하려는 이화영 씨의 부인이 이 변호사를, 서민석 변호사를 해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검찰의 유화적이다. 자, 그런데 지난번 재판을 앞두고도 이화영 씨는 서민석 변호사를 재신임을 했습니다. 그대로 이어가겠다. 자, 그런데 서민석 변호사가 그때 지난번 재판 그리고 어제 재판에 나오지 않았죠. 그 이유는 이 서면석 변호사에게 물론 이 선임권은 피고인인 이화영에게 있지만은 선임을 하기 위해서 돈을 준, 수임료를 준 사람이 부인이라고 합니다. 부인이 그때 이화영 재판에서 뭐 법정 부부싸움 이것을 벌였을 때 이화영에게 계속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재명과 연결고리를 자꾸 밝히려고 하면은 앞으로 가족의 지원을 받지 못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것이 이화영의 부인이 이 돈을 거액을 수억 원이 들어가 있는 통장이 발견됐다는 보도도 나왔었죠. 그런 저런 돈으로 이화영의 변호인들에 대한 수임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수임료를 이화영 부인에게서 받는 법무법인 해강의 서민석 변호사 입장에서는 이 돈을 주는 사람이 이 해임을 하겠다고 하니까 아무리 피고인이 계속 재신임을 한다고 하더라도 두 부부가 합의가 안 되면은 법정에 나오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서면석 변호사가 어제 나오지 않았는데 그 자리를 대신해서 법정에 나온 사람이 법무법인 덕수 소속인 김형태 변호사입니다. 자, 김형태 변호사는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을 파행으로 재판을 파행으로 이끌어서 계속 시간을 끌고 가려는 그런 전략으로 어제 투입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재판에서 이화영의 진술이 나오면은 그러면은 바로 이재명에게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 단계를 계속 끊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역할을 하려고 김형태가 나왔는데 그동안 이화영 변호인단 중 한 명이긴 한데 한동안 법정에 나오지 않았던 인물입니다. 17명이나 변호사가 되니까는 김형태는 민변 창립 멤버고 뭐 참여연대에서도 일했고 주로 뭐 국가보안법 이런 사건을 담당을 했던 인물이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사건 변호도 맡았습니다. 그러니 이재명이 보면은 이렇게 이 변호인들을 막 선임을 하는데 자기와 연결된 사람들, 그 선임을 하는 변호인들이 주로 그 피고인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그 피고인 주변에서 염탐을 해서 이재명 쪽에 보고하는 변호인들을 많이 쓰고 있죠. 그때 고 김문기 씨 때도 그랬고 또 뭐 여러 가지 사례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것은 유동규 씨도 그랬습니다. 유동규 씨도 가짜 변호사 이야기가 있었죠. 염탐 변호사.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 김형태는 이재명이 이화영의 변호인으로 이 선임을 붙여주면서 소개를 하든지 했겠죠. 뭐 그렇게 하면서 이화영을 위해서 변호를 하기보다는 이재명에게 불똥이 튀지 않도록 그 막는 그 역할을 지금 부여를 한 것 같고 그 임무를 지금 수행을 하고 있는 단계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본인이 이제부터 변론을 하겠다 했지만 이화영 씨는 아니 나는 덕수가 아니라 해광의 도움을 받아서 다음 기회에 재판을 진행하고 싶다. 오늘 그 서민석 변호사가 안 나왔기 때문에 나 재판 못하겠다. 서민석 변호사가 내 입장을 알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덕수에서 온 이 김형태 변호사는 내가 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계속 한다. 자, 그런 내가 뜻하지 않은 것을 임의로 한다. 그러면 재판을 못 받겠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 일이 어제 벌어졌는데 <clears throat> 지난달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이화영 씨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부인이 그 서민석 변호사의 변호인 해임을 재판부에 신청을 했다가 재판정에 나온 이화영 씨가 취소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서민석 변호사와 검찰이 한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이화영의 부인은 이 남편을 향해서 변호사한테 놀아났다, 정신 차려라 이렇게 막 법정에서 고함을 지르는 그런 일도 있었죠. 자, 왠지 이 완전히 회유가 된 이재명 쪽에 그리고 원래 또 이 뭐 항간에 떠도는 소문이지만은 이화영 씨에게 내연녀가 있기 때문에 부인 입장에서는 이화영을 이렇게 보호를 하기보다는 본인이 원래 과거 운동권 출신이었고 성균관대 같은 이화영과 운동권 출신이었죠. 그러니 이재명 쪽에 불똥이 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자기 남편을 계속 수렁에 몰아넣는 결과적으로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나타난 사람이 김성태입니다. 그리고 재판 중에 김성태는 검찰과 충돌하기도 했고 어제 소개를 들었죠. 당신, 검찰을 당신 이렇게 표현을 해서 검찰이 맞받아치는 그런 일이 있었고, 자, 그렇게 되니 검찰이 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변호사에게, 그 법정에서 변호인에게 뭐라고 했냐면은, 아니, 김형태 변호사는 진술조서를 오로지 부인하는 미션을 받고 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자, 진술조서는 이화영이 이재명도 알고 있었다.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 방북하는 대가로 김성태가 돈을 주고 있다는 것을 보고를 했다. 이 이야기죠. 이것을 알고 있었다. 자, 이 진술조서가 이재명에게 결정타를 먹이게 되는데 그 진술조서를 부인하는 미션을 받고 김형태가 오늘 이 재판에 나온 것 아니냐. 자, 검찰이 그렇게 다그쳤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김형태가 재판장님, 검사가 미션 얘기하는데 놔두시는 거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재판장이 아니 변호사님, 그리고 큰 소리로 김 변호사를 발언을 제지를 하니까는 김 변호사는 왜 소리를 지릅니까? 40년 동안 이런 재판은 처음 해본다 하면서 법정을 나가버렸습니다. 그 미션을 하러 온 거죠.
재판을 파행을 시키러 온 겁니다. 이 구속된 이 피고인이기 때문에 변호인이 없으면은 재판이 진행이 안 됩니다. 그런데 본인이 내가 하겠다고 해서 가서 재판장을 빠져나가 버렸죠. 그 재판이 진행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검찰은 다음부터는 국선 변호인이라도 붙여서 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김형태는 이 미션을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이화영 씨의 검찰 진술 조서를 부인한다는 의견서를 제출을 했고, 재판부에 심지어 재판부 기피 신청서, 이 재판부에게 재판 못 받겠다, 이 시간 끌기죠, 그런 것은. 그리고 변호인 사임서도 한꺼번에 제출을 했습니다. 이 재판 22일에, 8월 22일에 다시 시작이 되는데, 그때는 또 어떤 이 수단을 가지고 재판을 파행을 시킬지 이재명 쪽에서 그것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소개해드릴 기사는 같은 조선일보 사회면에 있는 사이드톡 기사입니다. 사이드 기사입니다. 사이드 기사. 자, 제목은 이겁니다. 조선일보 사회면 사이드 기사. 김성태, 이해찬 조직 지원 거론하며 이화영에게 방북비 대납 진술 압박. 법원에 제출된 김형태 의견서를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김형태가 조금 전에 제가 의견서를 제출을 했다고 했죠. 이화영 씨의 검찰 진술 조서를 부인한다는 의견서. 그러니까 이화영이 이재명이 알고 있었다는 것을 그 진술을 부인하는 의견서인데, 그 의견서에 뭐라고 썼냐 하면은 내용은 이런 겁니다. 이화영이 압박을 받아서 누구에게? 김성태에게. 김성태가 방북 비용을 댔는데 김성태는 다 진술을 하고 있죠. 그런데 김성태에게 이화영이 압박을 받아서 이런 그 이재명과의 관계를 불었다 이겁니다. 김성태는 지금 그 검찰에게 다 그 진술을 하고 있으니까는 이화영 형도, 형 동생 하죠. 형도 빨리 불어. 이렇게 하는데 이화영이 안 부니까는 이화영을 압박을 했는데, 압박을 하려면 그 수단이 있어야 되겠죠. 김성태 수단. 그래서 그 수단이 어떤 것인지 이 김형태의 의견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양날의 검이죠. 이 김형태 입장에서는 압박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려고 의견서를 냈는데, 그러니까 이화영이 김성태에게 압박을 받았다고 하려고 의견서를 냈는데, 이 의견서 내용을 뜯어보면은 그러면은 압박을 한다면은 어떤 팩트가 있어야 되겠죠. 그 팩트를 여기서 소개를 합니다. 그것이 이재명에게 또 결과적으로 불리해질 수도 있는 내용들입니다. 김형태는 의견서에서 의견서에 이런 걸 담았습니다. 검찰과 김성태 검찰과 김성태가 이화영을 압박 회유했다는 취지였는데 여기는 이재명에게 불리한 수사 상황도 담겨 있다. 자, 이런 겁니다. 이화영 씨는 2019년 당시에 이재명의 방북 비용 300만 달러를 쌍방울이 대신 내줬다고 이재명 지사에게 보고했다는 취지로 검찰에 진술한 걸로 돼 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돼 있는데 이화영이 김성태와 대질신문 등을 하면서, 이게 의견서 내용입니다. 2019년 7월에 필리핀 국제대회 때 이재명 방북이 되도록 도와달라고 김성태에게 부탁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부탁을 했다. 그리고 국제대회 이후 이를 이재명에게 보고했다. 이재명에게 보고했다는 내용까지 있습니다. 검찰에 이렇게 진술을 했다는 거죠, 이화영이. 2019년 12월 부지사 퇴임 시에 쌍방울이 북한에 돈을 줬다는 것을 이재명에게 보고했다. 이런 진술을 이화영이 검찰에 했다. 이것을 김형태 변호사가 의견서에 담았습니다. 검찰에 그런 진술을 한 것이 확인이 되지 않는다. 뭐 지금 일부 좌파 패널들이나 일부 언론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이 이재명의 미션을 받고 간 김형태가 그런 진술을 했다는 것을 인정을 하는 것이죠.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다. 지금까지 알려진 것보다 더 구체적인 내용이 지금 기재가 됐는데, 다만 이 의견서에서는 김형태는 이제 자기 목적을 달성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씁니다. 김성태의 회유 압박에 따라서 이화영 부지사가 허위로 진술한 것이다. 이렇게 했지만은 재판부는 김형태가 낸 의견서를 받아들이지 않기로 했다. 자, 그런데 그 안에 내용 중에서는 이화영이 진술을 했다는, 이재명과 연관성을 진술했다는 게 김형태의 의견서에 담겨 있는 셈이죠. 자, 의견서에는 사실이면 민감한 내용도 등장을 합니다. 뭐냐면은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린 부분들인데, 김성태는 피고인 이화영이 허위 진술을 거부하면 본인 김성태가 과거 이재명의 재판 당시 재판부에 대한 로비를 한 사실을 폭로하겠다. 김성태가 이재명 재판 때 로비를 했는데 그거 폭로하겠다. 자, 이것이 뭐와 연결되냐면은 변호사비 대납 의혹과 연결됩니다. 쌍방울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 이재명이 쌍방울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은 소설로, 허위 소설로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이거 지금 수사 중입니다. 그런데 김성태가 이화영에게, 이화영, 당신이 정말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은 내가 이재명에게 이재명 재판 당시에 재판부에 대해 로비를 한 사실을 폭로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 이재명의 측근 김용을 통해 이재명에게 후원금을 기부한 사실도 폭로하겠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있습니다. 진미파라곤, 여의도 진미파라곤 그 빌딩에 이해찬이 대선 기간 동안에 한 서너 개의 이 사무실을 빌려서 거기서 비선 캠프를 차려서 활동을 했는데, 그때 그 이화영이 그러니까는 김성태가 이화영을 통해서 매달 3천만 원씩 2년 동안 줬다는 말씀을 몇 번 들었었죠. 그 부분이 나옵니다. 이해찬 등이 이재명을 도와주고 있는 조직에 비용을 댄 사실 등을 모두 폭로하겠다고 말했다. 이것이 이 김성태가 이화영에게 했다는 말입니다. 그 의견서는 그래서 김성태 씨가 이런 방식으로 이화영에게 부당하게 허위 진술을 요구했다고 주장을 했지만 법조계에서는 그렇다면 쌍방울의 변호사비 대납, 이해찬 전 대표 지원 같은 의혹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 결국 검찰이 또 이거 확인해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이재명이 궁지에 몰리니까 자꾸 무리수를 둬서 자기에게 자충수가 되는 일을 지금 계속 벌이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기사도 그런 제가 말씀드린 맥락과 비슷합니다. 중앙일보와 조선일보 기사를 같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는 정치면에서 이 민주당 윤 비판 무대에 6세에서 10세 아이들 등장, 초등생 불러 일본 오염수 간담회. 중앙일보는 민주당 8세 앞세워 오염수 반대, 여당은 선동에 아이를 이용하느냐. 이런 모임이 어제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저지를 위한 아동 청소년 양육자 간담회. 이 행사는 유튜브로 생중계됐는데 이 민주당이 주재를 했고, 뭐 이재명이 사실상 주재를 한 것이죠. 그리고 공동 주최한 그 주최를 했고, 공동 주최한 쪽이 정치하는 엄마들 이런 모임입니다. 정치하는 엄마들은 2017년에 창립이 됐는데 아마 그때 문재인 대선 때 아니면은 그때 이재명이 대선 후보 경선에 나섰으니까는 그때 뭐 이재명을 지지를 했던 그런 모임이겠죠. 자, 그런데 그 모임과 같이 민주당이 뭐 간담회를 생중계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주재한 행사에서 초등학교 2학년 어린이입니다. 2학년. 8살이죠. 2학년 어린이가 참석을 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핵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걸 찬성을 했다.
이렇게 성토를 합니다. 그리고 이 아동 활동가, 나는 활동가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활동가라는 표현을 초등학교 2학년이, 자, 8살 김한나 어린인데, 내가 제일 싫은 건 우리나라 대통령이 핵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걸 찬성했다는 것이다. 저나 제 친구가 대통령이라면 핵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걸 절대 막았을 것이다. 우리나라도 위험한 핵발전을 당장 멈추자. 경주 월성에 사는 5살 동생도 피폭됐다. 피폭이 됐다. 피폭이 됐다. 너무 속상하다. 이게 8살 어린이가 썼을까요? 핵오염수, 위험한 핵발전, 피폭, 활동가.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재명이 이렇게 말합니다. 핵오염수 배출 문제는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피해야 하는 문제인 것이 분명하다. 지금 당장 시급한, 장기적으로 미래 세대에 피해를 끼칠 게 분명한 핵오염수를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뭐 저지하자 뭐 이런 이야기하고, 끝나고 나서 참석자들이 기념 촬영을 했는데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들고 했는데 그림에는 어른들이 죽인 물고기 우리 입으로 들어온다. 바다는 병든다. 핵 오염수가 쏟아지니, 이런 문구, 방사능 기호 같은 것을 그림으로 그려서 이재명 그리고 당직자들하고 같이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 간담회에서 한 고등학생이 이재명을 직격했습니다. 고등학생 이름이 지금 나옵니다. 고등학교 1학년 정건효 학생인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이재명 특검과 김건희 조사가 민생보다 중요하냐? 이재명 특검은 대장동 특검, 이재명이 대장동 검찰 수사 못 믿겠다, 대장동 특검 받겠다, 대장동 특검하자 이렇게 하죠. 그 이재명 특검과 김건희 국정조사, 지금 뭐 양평고속도로 국정조사 막 이재명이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런 것이 민생보다 중요하냐? 이렇게 면박을 줍니다. 면전에서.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노동자, 기후위기 피해로 고통받는 이들, 극심한 교육 환경에 자살하는 학생보다 이재명 특검, 김건희 조사가 죽은 만큼 중요한가? 국민의힘은 민주당을 욕하는 현수막, 민주당은 국민의힘을 욕하는 현수막을 다는 게 부끄럽지도 않느냐?
자, 이 말을 할 때 이재명의 표정이 어땠을지 참 궁금한데 그 표정을 담은 사진은 아직 없습니다. 아마 오늘 중으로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재명은 계속 지금 죽을 깨를 내죠. 죽을 깨만 계속 내는데 <clears throat> 혁신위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김은경 혁신위원장이라는 사람이 그런 이 파렴치한 일들, 그리고 미스터리한 가족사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는데 그 김은경은 지금 잠수를 탄 상태죠. 이 미국에 사는 시누이가 본인이 시부모 부양 문제에 대해서 반박을 하니까 지금 잠수를 탄 상황인데, 그래도 이재명이 김은경을 내치지 못하는 건 마지막으로 쓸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것이 동아일보 정치면에 나옵니다. 야당 혁신위원회 3선 이상 공천 페널티 검토, 비명은 학살로도 반발, 공천룰 개정안 검토에 당내가 시끄러워 현역의원 기득권 약화시키는 방안, 혁신위 내부에서도 논란 여지가 있다 비판하는데, 당내에서 무슨 권한으로 그렇게 논란을 빚은 혁신위원회가 무슨 권한으로 지금 그 칼질을 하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혁신위원회가 뭐 내일 이 뭐 혁신안을 발표를 할 거라고 하는데, 대의원제를 폐지하고 그 자리를 권리당원 그 개딸들이 대거 들어가서 정치 뭐 공천 같은 것을 자주자하겠다는 이야기고, 3선 이상은 친문계에 상당히 많습니다. 친문계에 많기 때문에 거기에 페널티를 줘서 공천에서 탈락시키겠다. 자, 그러니 친문을 비롯한 비명계에서 공천 학살 노도다 이렇게 반발을 하는 거고, 자, 그렇게 되니 또 문재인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 자, 그 말씀을 어제 드렸었죠. 문재인이 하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총선 이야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오늘 여러 언론에서 수도권, 최근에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수도권에 민주당이 빨간불이 켜졌다. 수도권은 지금 서울, 인천, 경기죠. 근데 21대 국회의원 총선에서 서울, 인천, 경기가 121석, 전체 그 지역구가 253석인데 121석이니까 거의 절반이죠. 그 절반인데 지난번 총선에서 참패를 한 곳입니다. 국민의힘이 참패를 했죠. 121석 중에서 16석, 16석을 건진 곳입니다. 서울은 49개 중에서 9개. 자, 그래서 이번에는 수도권이 어떻게 될까 이 문제인데, 일단 중앙일보 8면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수도권 구인난, 민주당은 서울 지역 지지율 빨간불.
뒤숭숭한 국민의힘, 지금 조직력이 약합니다. 그 인물도 별로 없다. 그래서 한동훈 등판론이 여전히 나온다. 수도권에서 한동훈이 등판을 해서 바람을 일으켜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 그런데 얼마 전에 신평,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임을 자처를 했다가 윤 대통령에게 멘토는 없다. 이렇게 타박을 받았던 신평 변호사가 밑도 끝도 없이 수도권 전멸 이런 주장을 했었죠. 그런데 민주당도 위기감을 느낀다. 서울 지지율 여당의 10%포인트 이상 뒤진다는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고, 2030 이탈, 김남국 코인 이런 것 때문이죠. 무당층으로 옮겨갔다. 그래서 민주당 안에서는 지금 당내 그 서울의 분위기가 부산과 엇비슷해졌다. 이런 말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한국일보 또 서울신문 여기서도 이런 기사들이 많습니다. 빨간불 켜진 서울 민심, 민주당 총선 시계 빨라진다. 윤석열 싫다고 우리를 찍겠나. 민주당 내년 수도권 총선 위기감. 자, 이런 기사들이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연합뉴스는 오늘 아침에 여론조사 결과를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연합뉴스 TV 공동정례 여론조사인데, 자, 연합뉴스 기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내일 총선이면 어느 당에 투표하겠느냐? 국민의힘 31.3%, 민주당 27.4%. 국민의힘은 1.8%포인트 지난 조사보다 올랐고 민주당은 3.2%포인트 내렸다. 그런데 당장 내일 총선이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내년 총선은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 정권 견제론 44.9, 정권 지지론 40.2, 정권 견제론은 야당 후보를 찍겠다는 이야기죠. 그게 정권 지지론, 여당 후보를 찍겠다는 것보다 오차범위 내에서 조금 앞섭니다. 그런데 저도 역대 이 총선이나 이런 거 취재를 해보면 대선이나 항상 정권 교체론이, 견제론이 정권 지지론보다 항상 한 10%포인트 항상 높게 나옵니다. 그만큼 견제 심리가 일반 유권자들 사이에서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오차범위 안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일정 부분 선전을 하고 있다. 그렇게도 해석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오늘 조간신문의 일면 톡 기사들은 스카우트, 잼버리가 어제 다 철수를 했죠.
철수를 한 상황에서 지금 각 그러니까 8개 지자체로 분산이 돼서 자체 프로그램에 따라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선일보와 동아일보 일면 톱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만금에서 철수한 그 상황인데, 조선일보는 휴지 한 장 안 남긴 스카우트 정신, 동아일보는 12일만 버티게 해달라, 공무원 수백 명 날아갈 판. 자, 조선일보 기사는 새만금 잼버리 3만 6천 명 혼란 없이 질서 정연하게 떠났다. 물건은 제자리에 돌려놓고 머문 흔적 안 남기는 게 스카우트의 규칙이다. 그래서 깨끗이 휴지 한 장 안 남기고 청소를 하고 갔다는 기사고, 동아일보 일면 톱은 이겁니다. 12일만 버티게 해달라. 공무원 수백 명 날아갈 판이다. 이렇게 통사정을 했는데 누구에게 했느냐? 잼버리 담당 공무원이 개막 한 달 전에 야영장 공사 업체에 호소를 했습니다. 사우장, 급수대 제대로 지금 막 안 되니까 허둥지둥, 뒤늦게 허둥지둥 해서 넉 달 전에 공사에 겨우 착수를 했다. 그러다 보니 당초 계획 절반만 설치가 됐다. 그래서 공사장 그 사람들에게 이 잼버리 기간, 야영 기간 12일만 어떻게 하면 버티면 된다. 그거 못 버티면 공무원 수백 명 목이 날아갈 판이다. 통사정을 했다고 합니다. 2017년에 선정 후에 문재인 정부 5년을 포함해서 6년 동안 넉장을 부리다가 지금 이런 꼴이 됐는데, 정부에서는 여가부, 전북도 이 감찰을 검토를 하고 있다. 책임 규명은 반드시 돼야지 다음에 또 이런 일이 벌어지지가 않겠죠. 8월 9일 보내드린 조간 딱풀이었습니다.